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저 너무 힘들었어요, 위로해주세요 이런 거 아닙니다. 존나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인생만 힘들었던 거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힘들게 살고 있죠. 그냥 그중 저도 조금은 힘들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14살에 반지하를 처음 살아보고 정말 반지하 어려운 곳이구나 싶었습니다. 디미고 거의 학비가 3천 정도 됩니다. 엄마는 학비를 못 내줄 것 같은 거예요. 그 집에 구질구질하지만 들어가서 대학교까지 뽕 뽑고 온다 라는 저만의 작전을 세웠습니다. 빌어서 비는 척을 해서 들어가게 됐죠. 할아버지가 1.5m 거리에서 저한테 리모컨을 막 던지면서 나가라, 언제 기어들어오냐 이런 식이었어요. 제가 멍청했죠. 후대접을 해줄 줄은 몰랐어요. 제가 없는 8개월 동안 집안의 서열이 좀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일단 제 서열 당연히 꼴찌가 됐고요. 원래 제가 쓰던 럭셔리한 가구들, 침대 없습니다. 그냥 창고 방을 줬고요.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책상을 이제 주워오더라고요. 와, 이렇게 좋은 걸 주워왔다 널 위해서 라고 하는 거예요. 좆된 flag. 침대도 안 줬고요. 그냥 동생 방 가서 자래요. 여러분, 그 집이 옷 사는 집이 아닙니다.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저에게 투자는 일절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 집에서는 배신녀였기 때문에, <laughs> 집안 망신녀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학원 얘기를 조심스레 꺼내봤어요. 제 목적이 있었잖아요. 나 디미고 갈 거야. 대학도 가야지. 대학 가면은 이 집을 나오겠다 싶었는데 첫 번째 시도를 했죠. 학원을 가고 싶다 하니까 쟤 앉아봐라. 내가 어떻게 너한테 지원해줄 수 있겠냐. 이젠 못 해준다. 은채야, 너가 한 게 있지 않냐. 거절을 당합니다. 그냥 제가 생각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만 같은 거예요. 아, 오케이. 뭐 잘 못하는데 뭐 학원도 못 보내주겠다고 하고 방학이니까 열심히 유튜브에 올인해야겠다 싶었던 거죠. 2만 명, 3만 명 이렇게 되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나름 학생 유튜버 중에서 저 잘 나왔던 거 맞죠? 제 브이로그 진짜 잘 나오면 50만씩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 은서예요. 기억하시죠? 죄송해요. 이제 정병 돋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저를 애기 감자로 기억하시잖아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첫 광고비로 120만 원을 받았어요. 저한테 모든 지원을 안 해주는 사람들이 제가 120만 원 받았다는 거를 남동생 구몬 선생님한테 자랑을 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들한테 제 자랑을 하는 거예요. 제 앞에서는 엄청 나무라고 뒤에 가서는 아, 우리 손녀가 15살인데 벌써 120만 원을 벌었잖아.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을 만났는데 학생이 벌써 120만 원씩 번다며. 제 상식선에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비밀로 지켜줘야 될 부분을 먼저 그렇게 말을 하고 다녔더라고요. 그냥 저는 악착같이 모든 광고를 하고 일주일에 영상 한두 개씩 올리고 그런 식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나 비록 중학교 2학년이지만 내가 학원 가려면 부모님을 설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벌어야 되는구나 싶었습니다. 집안 형편이 어렵진 않았지만 버림받았기 때문에, 그 집에는 살지만 버림받았기 때문에 돈의 중요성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돈을 벌었는데 제가 그때 만 13세 여성 아니겠습니까? 만 14세도 아니었기 때문에 제 명의로 통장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아빠 명의로 다 들어가고 있었고 제가 제 돈을 쓸 수 없게 했어요. 카드도 다 아빠가 가지고 있었고 제가 카드를 쓰기 위해서는 회계장부를 제가 직접 기록하게 했습니다. 영상에서 쓰는 것만 지출을 해라. 거의 법인 취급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슬펐어요. 내가 이렇게 좆빠지게, 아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뼈 빠지게 번 돈을 쓸 수가 없다니! 아빠의 통장에 있다니!
중학교 2학년 때 공부하면서 번 돈 2,400만 원이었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100만 원도 안 썼을걸요? 제 돈 쓰는데도 허락을 맡아야 되는 시스템인 거죠. 아빠의 시스템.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는 제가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성적을 이렇게 박아서 오니까 그것도 싫어하더라고요. 돈 벌어서 학원 가서 열심히 공부하겠다는 의지도 들어주지 않았으면서 중간고사를 박아오니까 진짜 집에서 취급을 안 해주는 거예요. 와, 와 진짜 이게 뭐지? 그 중간고사 이후부터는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그 당시에 어떻게 살았냐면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인강을 듣고 이제 8시에 학교를 갔습니다. 그럼 학교가 4시쯤에 끝나면 집에 와서 학원 가고 밤 10시에 학원 끝나서 편집을 와다다 하고 새벽 2시에 또 자고 5시에 일어나고 중2 때 거의 계속 이렇게 살았어요. 중간 때는 평균 60점인가? 100급이었죠. 기말고사를 보고 나서 유튜브도 열심히 했는데 성적도 90점 이상을 받았습니다. 비록 중학교 시험이었지만 저에게는 엄청난 성과였어요. 일단 디미고에 가는 거 당연히 반대였어요. 왜냐? 당연하지. 기숙사 고등학교인데 저를 그렇게 옥죄는 집안에서 기숙사 학교를 간다는 것 자체를 너무너무 싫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원도 더 안 보내주려고 하고 해봐라 되겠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더 이악물고 하는 거죠. 중학교 2학년 생일이었어요. 가족들이 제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시키래요. 근데 돈은 그때 또 제가 냈거든요. 네 생일상 네가 차려라 이런 느낌이었던 거죠. 아, 생각하니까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제 돈으로 샀어요. 아빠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뭐 때문이었지? 뭐 먹는데 집중을 안 해서? 아빠는 저한테 소리 많이 질렀고요. 뭐 때문에 썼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소리 지르지 말고 이야기해 아빠 라고 했어요. 치킨 먹다 말고 막 울고 있고 네가 먹은 거니까 네가 치워라 해서 제 생일날 제가 생일상을 차리고 욕을 먹고 그 생일상을 제가 다 치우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죠. 그리고 매일같이 밖에서 제 욕이 들렸어요. 전화로. 상대는 고모였고요. 은채가 내 말을 안 듣고 나를 힘들게 하고 집에서 밥을 안 먹으려고 하고 그 내용이 무겁지 않더라도 뭔가 저의 사소한 행동을 지적하는 거라도 들리게, 안방에서 얘기하면 집안에서 다 들리지 않습니까? 혹은 거실에서 그것도 큰 소리로 이야기했고 집안에서 공부하다가도 편집하다가도 아, 내 욕한다. 제 앞에 와서는 모르는 척 은채야 밥 먹을래? 이렇게 하니까 정이 떨어지죠. 중학교 3학년이 됐어요. 제가 만 14세도 지났으니까 첫 통장을 파게 되고 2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오니까 사업자 등록증을 내게 됐고요. 제 명의의 통장이니까 드디어 아빠의 간섭을 받지 않고 제가 버는 모든 돈을 쓸 수 있게 된 거죠. 그 집에서 저한테 옷을 사주거나 의식주 당연히 부모로서 해결해줘야 되는 것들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제가 알아서 옷도 사고 협찬 받아오고 광고 받아오고 거의 고정지출이 200씩이었어요. 값도 제가 내고 스터디 카페 학원비 다 냈으니까. 아니 사춘기 소녀가 집에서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컵라면 하나 먹는 것도 다 눈치 보면서 먹어야 되니까 너무 스트레스가 심한 거예요. 매일매일 비교하고 제가 이때부터 공황장애가 너무 심한 거예요. 숨도 못 쉬는 적도 많았고 과호흡 오고 한번 집에서 쓰러졌어요. 근데 그때 아빠가 했던 말이 너 누워있을 거면 바닥에 눕지 말고 침대에 눕던가 이런 말이었어요. 보호받는 느낌 전혀 들지 못했고 정서적 학대를 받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당시에 정말 너무 힘들었고 제가 하는 모든 것에 있어서 지지를 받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할머니가 차려주는 밥도 먹기 싫었고 같이 밥 먹으면 정들잖아요. 나가서 먹거나 아니면 배달음식 시켜 먹거나 이런 식으로 했죠. 근데 배달음식 시켜 먹는 거를 진짜 너무 싫어했어요. 왜 내가 해주는 밥을 안 먹냐. 내가 다른 거 만들어주겠다. 그 음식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냥 저는 같이 밥 먹고 싶지가 않은 거거든요. 이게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아동학대로 제가 한번 신고를 했거든요. 국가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청소년 쉼터 같은 데서 지내게 하거나 집에 경찰을 보내거나 엄마한테서도 한번 나왔고 이 집에서도 배신자로서 살고 있고 더 이상 제가 살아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디서 사냐? 스터디 카페에서 거의 살다시피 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찾아오고 모든 사람들이 다 집에만 있는 시기다 보니까 유튜버들 당연히 떡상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모든 브이로그가 이제 다 떡상을 하기 시작해요. 온라인 클래스 브이로그 막 이런 거 거의 최소 30만씩 나오고 광고도 정말 더 많이 들어왔고 저한테 많은 돈이 생겼고 그리고 이 돈을 쓸 수 있고 그래서 제가 국영수 학원을 다 다니게 돼요. 보통 제가 봐왔던 어머니들은 엄마가 혼자 상담을 가고 공부하는 식, 예를 들어 이은재 다니게 됐다, 열심히 해라 이런 식이잖아요. 저는 그게 아닙니다. 저를 학원에 보내주지 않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학원 내돈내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물어봐요. 넌 학원 어디 다니냐? 좋대요. 영어 잘하는 것 같아 보여요. 오케이, 나 그 학원 가겠어 하고 이제 상담 가요. 그때 영어학원 선생님이 되게 젊은 분이셨어요. 어머니는 안 오셨니? 네. 가고 싶은 고등학교가 있는데 내신 되게 중요하다. 아, 제가 약간 공황기도 있다. 제가 수업에 집중을 잘 못할 수는 있는데 진짜 열심히 할 수 있다. 없는 시간도 막 만들어서 저를 막 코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우 진짜 너무 감사한데 그 옆에 막 스터디 카페도 있었는데 영어학원을 다니는 학생에게는 뭐 5만 원 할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감사해라 하면서 다니고 국어학원 갔더니 대박이었어요. 그 학원을 다니고 나서 제가 100점 아니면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열심히 한 것도 있겠죠. 문제를 너무 잘 내주셨고 수업도 너무 잘하셔가지고 좋았습니다. 학원 3개를 등록해요. 그럼 거의 100만 원이거든요. 제가 냅니다. 그리고 독서실 비용 한 달에 한 30만 원씩 냅니다. 제 모든 밥값 냅니다. 저는 이제 그 집에 대한 기대가 1도 없어요. 그냥 고등학교까지만 하고 대학교도 이제 필요 없다. 목표가 단축된 거죠. 나는 고등학교만 이 집에서 보내주면 3년 딱 버티고 나가야겠다 싶었던 거죠. 저는 그때 디미고 가고 싶었던 이유, 디미고는 전교생 기숙사 생활을 해요. 내가 진짜 디미고만 가면 이 집에서 나가 살 수 있다. 그런 목표 하나로 열심히 했죠. 그러던 와중에도 스터디 카페에서 밤을 새면은 전화로 아니면 문자로 이렇게 살지 말아라. 욕은 없지만 그 내용이 다 욕이었어요. 그 간섭이 너무 심했고 아빠가 제주도로 내려가서 출근을 했어요. 발령? 그런 개념이죠. 맨날 할머니가 힘들다고 했나 봐요. 제가 스카 가고 집에 안 오는 게 힘들대요. 아침 11시쯤에 나가서 새벽 4시까지 그냥 진짜 스카에서 공부만 했는데 저를 못 믿었나 보죠. 저는 진짜 그냥 디미고 하나만을 보고 진짜 공부만 하고 영상 매일매일 편집하면 진짜 시간이 없어요. 근데 나를 의심해? 날 어떻게 의심해? 저를 계속 의심하고 계속 스카에 찾아오고 위치 추적도 달았어요. 위치 추적 끌 때마다 계속 뭐라고 했어요. 집에서 밥 안 먹고 제 방 안 치운 거? 14살 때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가출한 거 말고는 저는 눈에 날 짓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그런 감시 너무 많았고 매일매일 방 정리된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야 돼요.
당연히 엄마랑 연락 못하게 휴대폰 검사도 하는 막 그런 감시도 있었고, 그래서 엄마랑 연락하면 지내지도 못했어요. 아, 그래, 나 진짜 디미고 가자. 디미고만 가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매일 공부하고 매일 편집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다행히도 잘했어요. 거의 전과목 평균 98점 막 이렇게 나오니까 오케이, 나 성적도 되고 나 유튜브 열심히 하고 디미고 원서 접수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또 제가 이때 정말 감사한 거, 중학교 3학년 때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다 너무 잘 만났어요. 중학교 3학년 때 선생님이 제가 의지할 수 있는 어른 중 한 분이었고 디미고 원서도 되게 잘 써주셨어요. 제가 입시하는 전년도부터 창업특기라는 게 생긴 거예요. 창업특기 경쟁률 어떻게 되나요? 8대1인가 뭐 그렇대요. 오씨, 센데? 전국에서 3명밖에 안 뽑는데요? 근데 나 아니면 누가 할 건데? 중학교 3학년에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되겠어? 자소서를 막 쓰는 거죠. 창업특기 실적서 이런 것도 쓰고, 제가 그때부터 실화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말을 이렇게 크게 만드는 기술을 터득했어요. 1차 합격하고 2차 면접을 보는데 이게 코로나여가지고 제가 입시할 때만 온라인으로 했던 걸로 알아요. 주변을 둘러봐 주세요 <laughs> 보여주고 지원 동기, 자기 어필, 기숙사 생활에 자신 있는지 그런 식의 질문이었고, 제가 이제 스토리텔링이 부모님이 맞벌이여가지고 영상 보는 걸 좋아했고 그 영상이 친구 같았다, 무한도전 너무 좋아했고 김태호 PD님처럼 되고 싶다, 나 그래서 디지털 컨텐츠과에 지원하는 거다, 이런 식의 스토리텔링이었는데요. 면접 딱 들어가기 전에 무도 최애편을 물어볼 것만 같은 거예요. 무도 최애편? 명수야 놀자, 그걸로 해야겠다. 스토리텔링 쪽으로 갑자기 떠오른 게 50대인 박명수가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온 가족이 공감할 수 있을 것이다. 나도 그런 걸 만들고 싶다. 갑자기 딱 생각이 난 거예요. 거의 한 1분 만에 그걸 진짜 물어보더라고요. 순탄하게 면접을 봤습니다. 합격을 하게 됐죠. 별로 축하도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가면 최고 IT 고등학교에 우리 손주가 들어갔다, 앞에서 축하를 해주던가 인간으로서 본 게 아니라 자랑거리로서 이야기하는 느낌을 전 많이 받았습니다. 도와준 거 없지 않습니까? 진짜로 저 알아서 다 한 건데. 오케이. 제 동생이 이제 수능 끝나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몰랐는데 제가 디미고 붙고 나서 했던 말이 있대요.
자기 분수에 맞는 고등학교를 안 가고 이상한 데를 갔다고.
그리고 제가 집을 나간 후에는 그런 얘기를 했대요.
디미고 한부모 가정으로 지원해서 간 거 아니냐고.
내가 <laughs> 씨발 창업특기로 갔는데 왜 자꾸 그렇게 내 노력을 부인하고 지랄하는지 난 모르겠어.
어.
그리고 경희대학교 붙었을 때 뭐라고 했어?
경희대가 어디 있지?
아 진짜 진짜 죄송한데 그 저희 가문에서 경희대학교가 지금 제일 높거든요. 그런데 경희대학교 어디인지 모른다는 거는 제가 조금 상처가 되더라고요. 지원하는 학교들은 보통 다 전기고등학교잖아요. 더 이상 기말 공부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중학교 성적 200점 만점에 한 190점으로 이미 끝났고 또 공부 잘하는 애들이 오는 학교라고 하니까 고등학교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게 이득 아닙니까? 근데 그게 이해가 안 됐나 봐요, 아빠는. 제가 심지어 수학학원 가는 날이 아니었는데 밤을 새서 편집을 하고 이제 겨우 한 30분째 자던 시점에 갑자기 전화를 해가지고 또 소리를 막 지르더라고요. 너 지금 학원 갈 시간 아니냐. 이렇게 인생 살 거면 유튜브도 때려치고 디미고도 포기해라. 이미 합격했는데 뭘 포기합니까? 자다 깨서 듣는 전화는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전 밤을 샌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학원 가는 날이 아닌데 제가 그것도 모르고 처 자고 있는 줄 알고 이렇게 전화를 해서 욕을 하는 거예요.
너 이럴 거면 유튜브 하지 말아라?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그런 말을 하고, 디미고 이것 때문에 어떻게 살아왔는데 이걸 포기하라 하고, 그 짧은 시간 동안 전 너무 또 서럽고 슬픈 거예요. 또 자다 말고 울고. 저는 대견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원하는 목표 항상 이뤄왔고 가정에서 지지도 안 받는데 저 스스로를 지지하고 항상 모든 일을 결정하고 성공적으로 이뤄냈다는 거에 저는 정말 잘했다고, 전 셀프 칭찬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왜냐면 칭찬해줄 사람 없으니까. 아 근데 자꾸 그렇게 계속 찬물을 막 끼얹는 거예요. 제가 거의 영상 400-500개 정도를 다 비공개 처리를 했어요. 왜냐면 처음에는 제가 다 좋아서 시작한 일이지만 중학교 2학년, 3학년 되고 나서는 이게 없으면 제가 정말로 살아갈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주기를 안 지키고 올리면 광고도 안 들어옵니다. 그런 걸 다 아는 무서운 중학교 3학년 소녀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찍고 싶지 않은 컨텐츠라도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제가 자기소개서 쓰는 거에도 저는 일주일에 하나씩 영상을 꼭 올렸고 막 이런 문장을 무조건 쓰고 싶었기 때문에 진짜 어떻게 해서라도 악착같이 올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막 찍은 게 너무 많고 살기 위해서 찍은 거다 보니까 지금 와서 그걸 보면은 제가 너무 아파 보이는 거죠. 그 모습을 저는 다시 마주하기가 너무 어렵고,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그 모습을 너무 많이 그리워하고 이해돼요. 그때로 돌아가는 것만 같은 팬심에서 나오는 마음 다 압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너무 아픈 애였고 너무 아픈 시기였고 21살이 돼서 16살의 제 소녀를 보면은 너무 불쌍한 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서 영상 찍어서 올렸구나. 정말 눈물 나는 과거기 때문에 제가 다시 볼 수가 없어요. 다시 또 정신 아픔이 돋기 때문에 그걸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고 또 다른 컨텐츠, 뭐 디자인 컨텐츠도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예전만큼의 그런 댓글들은 많이 없어졌는데 20살 때까지만 해도 지금 존나 노잼이다, 그냥 예전 영상이나 풀어라 이런 댓글들도 너무 많았고 그때마다 정병이 계속 돋았어요. 제가 그걸 다시 봤을 때 괜찮아진다면 그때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저보다 제 영상을 더 잘 기억하고 있어요. 청년다방 먹는 영상 풀어주세요. 통장일기 풀어주세요. 기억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40살 되고 풀게요. 그리고 이제 디미고 학비가 나오는데 뭔가 너무 쎄한 거예요. 학비도 안 내줄 것 같았어요. 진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빠한테 학비 내줄 거지? 그걸 내줄 줄 알았어? 내가 내줘야 돼? 이러더라고요. 아 아니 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때 정신 충격을 받고, 그래 안 내주는 거야? 내가 세 가지 조건을 말할게. 너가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지킨다면 내줄게. 뭐 이러더라고요. 첫 번째, 급식 사진 다 찍어서 보내기. 두 번째, 하루에 한 번씩 전화하기. 세 번째, 성적 어느 정도 이상 받기. 조건 거는 것도 전 너무 폭력적인 거예요. 야, 아빠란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었죠. 안 내줄 거라고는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조건을 <laughs> 걸어서 학비를 내준다고 약간 갑질할 줄은 몰랐어요. 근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학비가 큰 돈도 아닌데 아, 오케이 할게 했죠. 디미고 합격해도 끊임없이 돈 벌면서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미고에 입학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또 다음화에 해보겠습니다. 다음화에서 계속!